2026년 8월 27일, 여러분의 달력에 이 날짜를 빨간색으로 표시해 두십시오. 겉보기엔 그저 평범한 늦여름 날일 겁니다. 하지만 경제학적 관점에서 이날은 대한민국 시장 경제의 사망 선고가 집행되는 날입니다.
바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전면 시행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뉴스에서는 농민을 위한 법이라고 떠듭니다. 하지만 제가 보는 진실은 다릅니다. 이것은 우리 식탁 물가를 폭격하고 세금을 태워 없애는 경제 자살골입니다.
더 소름 돋는 건 이 법안의 나비 효과가 단순히 쌀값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북한 그리고 중국 자본, 이 거대한 지정학적 그림자가 우리 농촌을 노리고 있습니다.
오늘 언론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양곡법의 오싹한 이면, 그 불편한 진실을 경제학 현미경으로 낱낱이 파헤쳐냅니다. 먼저 아주 기초적인 경제 원리부터 박살내고 시작하겠습니다. 가격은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곳에서 결정됩니다. 이건 초등학생도 아는 상식이죠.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2026년 현재 대한민국 국민 1인당 쌀 소비량은 52kg 수준까지 추락했습니다. 30년 전의 절반도 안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밥심으로 사는 민족이 아닙니다.
수요가 줄면 가격이 내려가고 생산도 줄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 법은 정부가 남는 쌀을 의무적으로 사주라고 강제합니다. 가격이 떨어질 리가 없으니 생산은 줄지 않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추산, 이 법이 시행되면 2030년까지 쌀 매입과 보관에만 매년 1조 4천억 원 이상의 혈세가 들어갑니다. 1조 4천억 원, 감이 오십니까?
이 돈이면 삼성전자가 목숨 거는 AI 반도체 R&D 예산의 상당 부분을 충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위한 기술 대신 창고에서 썩어갈 쌀을 사는데 돈을 태우는 겁니다.
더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 사들인 쌀은 영원히 보관할 수 없습니다. 3년만 지나도 사료용이나 주정용으로 헐값에 팔거나 폐기해야 합니다. 보관비로만 수천억 원이 허공으로 사라집니다.
나는 쌀 안 먹고 빵 먹으니까 상관없어 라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경제학의 무서운 풍선 효과가 등장합니다.
여러분이 농부라고 칩시다. 콩이나 밀을 심으면 가격 변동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런데 쌀을 심으면 정부가 무조건 사줍니다. 손해볼 확률 0%. 무엇을 심으시겠습니까? 당연히 모든 농가가 쌀 농사로 몰립니다. 그 결과 콩, 밀, 고추, 배추 같은 다른 필수 작물의 재배 면적은 급감합니다. 공급이 줄면 어떻게 되죠? 가격은 폭등합니다.
사료용 곡물 수입 의존도는 더 높아지고 배추값은 금추가 됩니다. 쌀값 하나 지키려다 김치찌개, 제육볶음, 삼겹살 가격이 미친 듯이 뛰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시장의 가격 신호를 무시한 포퓰리즘 정책이 가져오는 처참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까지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진짜 공포는 국내 물가가 아닙니다. 이 법안 뒤에 숨겨진 아무도 말하지 않는 지정학적 시나리오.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정부가 수조 원을 들여 사들인 그 엄청난 양의 쌀, 국내에서는 소비가 안 됩니다. 창고는 꽉 찼습니다. 그럼 이 쌀들 결국 어디로 가겠습니까?
인도적 지원, 아주 듣기 좋은 명분입니다. 썩혀서 버리느니 굶주린 동포를 돕자고 하겠죠. 하지만 국제 정세는 감성팔이가 아닙니다.
북한은 만성적인 식량 부족 국가지만 동시에 선군 정치 국가입니다. 우리가 보낸 쌀이 주민들의 밥상으로 갈까요? 아니면 최전방 군인들의 군량미 비축 창고로 갈까요?
과거 대북 지원 쌀이 군용으로 전용되었다는 의혹 수차례 제기되었습니다. 우리의 세금으로 산 쌀이 우리를 겨누는 군대의 체력을 보충해주는 꼴이 될 수 있다는 합리적 의심, 과연 기우일까요?
더 큰 문제는 국제관계입니다. 유엔 대북 제재가 촘촘한 상황에서 대규모 식량 지원은 제재의 구멍을 뚫는 행위로 비칠 수 있습니다. 한미 동맹의 균열을 낼 수 있는 위험한 도박입니다.
그런데 북한보다 더 직접적이고 치명적인 위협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 자본입니다. 양곡법이 시행되면 쌀 농사는 확정 수익이 보장되는 금융상품이 됩니다. 리스크는 없고 정부가 수익을 보장해줍니다. 이 냄새를 누가 가장 먼저 맡을까요?
이미 제주도, 강원도를 넘어 충청, 호남의 농지까지 중국인들의 토지 매입이 심상치 않습니다. 개인 명의가 안 되면 한국인을 바지 사장으로 내세운 농업법인을 만듭니다.
자본력을 가진 중국 세력이 국내 농지를 대거 매입하고 기계화된 대규모 쌀 농사를 짓습니다. 생산된 쌀은 한국 정부가 세금으로 다 사줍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의 혈세가 양곡법이라는 파이프를 타고 중국 자본의 주머니로 들어가는 구조, 이것이 합법적으로 가능해집니다.
농촌 고령화로 일손이 부족하다고요? 그 빈자리를 중국 자본과 인력이 채우고 결국 우리 식량 생산 기반 자체가 외국 자본에 종속되는 결과, 이것이 진정한 식량 안보 위기입니다.
설마 그렇게까지 되겠어. 베네수엘라도 처음엔 국민을 위한다며 가격을 통제하고 보조금을 뿌렸습니다. 그 결과는 국가 파산과 살인적인 인플레이션이었습니다.
이 수조 원의 낭비된 예산, 누가 메꿔야 할까요? 저출산으로 가뜩이나 줄어든 우리 아이들, 미래 세대의 어깨 위에 얹어질 빚더미입니다.
예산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쌀 사주는데 수조 원을 쓰면 국방비든 교육비든 복지비든 어디선가는 반드시 삭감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 문제를 넘어 농촌과 도시, 노년층과 청년층을 갈라놓는 심각한 사회 갈등의 불씨가 될 것입니다.
정치인들이 이걸 모를까요? 아닙니다. 다 압니다. 알면서도 왜 강행할까요? 선거철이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농촌의 표심은 결집력이 강합니다. 나라 경제가 망가지든 말든 당장 내 지역구의 표를 얻기 위해 국가의 미래를 저당 잡히는 것. 그게 바로 포퓰리즘의 실체입니다.
2026년 8월 27일, 이날은 단순한 법 시행일이 아닙니다. 우리 경제의 합리성이 무너지는 날이자 거대한 지정학적 청구서가 발송되는 날입니다. 시장을 이기는 정부는 없습니다. 가격을 통제하려는 시도는 언제나 더 큰 부작용을 낳고 실패했습니다. 역사가 증명합니다. 우리는 지금 스스로 지정학적 덫을 놓고 있습니다. 북한에게는 군량미를, 중국에게는 농지 투기의 기회를, 우리 아이들에게는 빚을 선물하는 덫 말입니다.
쌀만 지키려다 식량 주권 전체를 잃을 수 있습니다. 다양성이 사라진 농업은 외부 충격에 너무나 취약합니다.
투자자분들 잘 들으십시오. 이 법안 시행 전후로 농업 테마주가 춤을 출 겁니다. 하지만 그건 죽음의 무도입니다. 실적 없는 테마주에 올라탔다간 계좌가 녹아내릴 겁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마십시오. 농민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구호 뒤에 숨겨진 차가운 계산서를 읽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경쟁력 없는 쌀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농업 생태계와 대한민국의 재정 건전성입니다.
이 거대한 포퓰리즘 실험의 모르모트는 바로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의 지갑입니다.
글로벌 스탠다드와 역행하는 정책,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정치 논리가 경제를 압도하는 나라라며 등을 돌릴 것입니다.
이제 깨어나야 합니다. 뉴스 앵커가 읽어주는 대본 너머 진짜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를 직시하십시오.
이 시스템은 지속 불가능합니다. 언젠가 터질 시한폭탄을 안고 우리는 2026년 8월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알고 당하는 것과 모르고 당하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흐름을 읽는 자만이 내 자산을 지키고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환율, 금리, 물가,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양곡법은 그 거대한 도미노의 첫 번째 블록일 뿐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것이 썩어가는 쌀과 빚더미라면 그것만큼 부끄러운 일이 또 있을까요?
제가 드리는 말씀 불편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해야 할 이야기였습니다. 거짓된 위로보다는 뼈아픈 진실이 여러분을 살리기 때문입니다.
8월 27일, 그날이 오기 전에 대비하십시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그리고 세상을 보는 눈을 재정비하십시오.
경제는 정치의 그림자이고 그 그림자 속에 돈의 흐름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그 흐름의 끝을 계속해서 추적하겠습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이면을 읽어내는 힘, 그것이 바로 생존의 무기입니다. 지금까지 지정학적 경제 분석가 이코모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퇴직금, 실업급여 개정이 경제에 미칠 영향에 대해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